어떡해? 엄마 화이팅! 몰라, 못 보겠어. 으! 야! 되나? 전망대. 어떡해? 무서워서. 간이 콩당 콩당 한다 이제. 어떡해? 어떡해?
저희 오늘 내려가시다가 도중에 멈 체험 중에는 다리를 쭉
한 명씩. 엄마 아빠랑 같이 타.
따로 타, 따로.
같이 타, 같이. 엄마가 찍어야지.
엄마 찍어야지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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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얼굴 봐, 얼굴.
그리고 내려갈 때 눈 뜨고, 눈 뜨고서 왼쪽 오른쪽 봐봐. 다 바다고 뭐 있어.
다 보게 들어가 있나? 이거 안 떨어지나?
눈 뜨고 타야 된대.
야, 이 하이바 껍데기 줘봐. 이거 왜 이래? 같이 타. 저쪽, 저쪽, 저쪽이 바다 아니야?
똑같아.
어떡해? 이거 안 내려간다.
엄마 아버지 같이 타고 싶은데 같이 타도 되나요? 네.
어떡해? 이거 어떤 일 가노?
가다가 만약에 멈추시면 앞에서 노란 줄 하나 보내드려요. 잡으면 땡겨드리니까 노란 줄 잡으세요.
어떡해?
앉으세요.
아,
얼굴 옆으로 한번 옆으로.
예.
얼굴 목을 옆으로 이렇게 돌리세요. 아, 그렇지. 이대로, 그렇지. 이대로 끝까지 가시면 돼요.
화이팅! <laughs> 엄마 조용하나? 엄마 화이팅!
엄마 화이팅! 몰라, 못 보겠어.
야! 와, 어디서 이거? 뭐야? 아, 신난다. 나온다, 웃는다. 아, 신난다. 한마디요. 아, 아, 신난다. 예. 뭐. 아, 올려 내려가지고 카나. 예.
잘 갔다 와, 누나. 안 무서워요, 뭐. 그만 가요. <laughs> 고!
어, 위에서 이렇게 쳐다볼 때는 무섭지. 아, 별로 생각보다 안 무섭더라, 그자? 어. 신났어. 옛날에 베트남 가가지고 위에 가다 싹 내려오는 거, 그거는 간이 떨어지는 줄 알았다, 나는. 이건 간 떨어질 일은 없어. 그 물이니까.
응.
그래, 내다본 게 무섭지. 이제 타겠다. 앞에 다. 같은 일행. 육천 원. 오천 원 가지고 육천 원.
잘 쳤어, 잘 샀지? 두 장 사면 만 원인데 내가 안, 안 했잖아.
비싸다. 안 무서웠어요?
처음에는 약간 무섭지만은 타고 내려가니까 온 천지 바다가 보이는 게 뭐 너무
응.
너
신났어. 야, 신난다. 가면 질렀고. <laughs> 너무 좋아요.
아빠는?
아빠는 대답도 없어. 아, 그래.
아빠
좀 말 좀 말할까 말도 안 해요. 아빠하고 타니까 별 무서운 줄 모르고.
아빠가 뒤에 있을게.
예.
아빠 뒤에 누워서 탔네.
아, 그렇게 나를 안아줘서 탈 때까지 남남같이 타요.
<laughs>
그래.
꽉 좀 껴안지.
안아줘야 되지, 그래.
엄마가 뒤에 타야지.
그렇지.
아니야, 가벼운 사람이 앞에 타야 돼.
왜 그래?
이거, 이거 동영상인데. <laughs>
나 좀 잡았어.
꺼내줘봐. 저, 저 한 장 더.
음. 몰라, 여기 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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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야, 나. 오, 야, 오, 오.
가족을 위해 쉬지 않고 달려오신 늘 멋진 아버지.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
됐다. 그래, 됐다. 그러면 돼.
또.
왜?
왜?
됐다.
왜? 가만히 있어봐.
또 그만.
빨리 읽어봐.
빨리 와, 좀.
또 다른 시작을 응원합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